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 월요일 방송 녹화를 하겠습니다. 예, 글로벌 증시가 지금 매크로 변수 때문에 상당히 불안하고 또 증시 흐름이 좋지 않지요. 그래서 이 매크로 변수가 나쁠 때 개별 기업이 아무리 좋아도 주가는 떨어집니다. 심리적으로 매도세가 개별 기업의 그러한 우수성을 압도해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투자자에게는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투자 기회 포착 기간이 됩니다. 다만 장기 투자자의 경우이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오늘 이러한 경우에 우리가 투자를 포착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시장은 매매에 의한 시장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고 또 추가적인 매도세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다 단기 매매에 의한 것이고 단기 매매의 결과는 데드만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종목, 블루칩 이것을 가지고 플레이를 한다 그래봐야 결국은 옐로칩으로 플레이하는 거랑 똑같죠. 주가라는 단기 매매를 가지고 게임을 하는 한 그것은 블루칩 우량주일 필요도 없고 소용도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의 경우에 이런 기회가 좋은 매수 기회가 된다고 워렌 버핏은 이미 갈파를 했고, 물이 빠지면, 즉 시장 상황이 나빠질 때 누가 발가벗고 수영을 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다. 그래서 누가 우량 기업이고 누가 부실 기업인지를 이제 이럴 때 판가름이 난다, 이런 얘기죠. 장기 투자. 왜냐하면 이럴 때 기업의 가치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가치, 실적이죠. 그래서 주가가 호황기 때는 실적이 나쁘거나 좋거나 마구마구 그냥 춤을 춥니다. 지금 실적이 나빠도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성장주다 그래가지고 마구 부풀리죠. 그런데 막상 이제 주가 실적하고 같이 비교를 하게 되면은 이런 불황기에 실적이 발표될 때 차이가 확실히 나고, 그럴 때 이제 실적과 주가의 괴리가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좋은 실적을 가진 회사, 매크로 변수가 매우 어둡고 불황이다라고 할 때 좋은 실적을 내주는 기업, 그것을 헤치고 나가는 기업이 분기 실적 발표 때 드러나고, 그러한 기업이 매크로 때문에 주가에 반영이 되지 못하고 주가가 같이 떨어질 때 체리픽 기회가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체리픽.
맛있는 체리가 바람이 불어서 높은 나무에 달려있던 것이 툭 떨어져 주는 거죠. 그때 그냥 나무에 올라가지 않고도 주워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런 비유로 이제 이런 걸 체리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패닉 증시에서 체리픽 top pick 3 세 종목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대차 보통주 아니고 우선주를 고른 이유는 배당률이 높기 때문에 우선주를 특히 골랐는데, 현대차 실적이 지금 발표된 실적이 굉장히 좋죠. 다른 뭐 글로벌 경쟁사에 비교해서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실적을 바탕으로 한 배당 수익률이 원래 아마 10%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이 실적이 3분기 놀라운 실적을 영업이익이 40% 이상 증가했다고? 영업이익 전년 대비 146% 증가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고가 SUV, 전기차 뭐 이런 지금 트렌드를 마구 타고 있는데 다른 글로벌 경쟁사 비교하면 압도적입니다, 실적이. 그리고 차량 판매도 아주 두드러지고요. 그러니까 경쟁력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다는 증거죠. 그래서 앞으로 성장 전망도 굉장히 이제 밝아지고 실적도 압도적이고 그 실적에 근거한 PER이 우선주를 놓고 볼 때 뭐 2.2배, 배당 수익률이 10% 이런 경우에 이 주가가 그대로 실적 발표 때 서프라이즈를 적용을 못하고 주가가 같이 떨어져 있을 때가 체리픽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설사 이걸 고가에 사서 조금 평가 손실이 나 있더라도 지금 이 가격에 추가 매수하면 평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체리픽 기회가 되는 게 이런 매크로 약세장에서 오히려 기회가 된다. 이렇게 골랐습니다. 두 번째는 LG화학도 우선주인데, 이게 뭐 우선주, 보통주 선호자에 따라서 다르니까 꼭 우선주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배당 수익률 면에서 이제 유리하다고 판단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배당 수익률을 우선시하는 투자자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이 LG화학은 이 전기 자동차 배터리 소재주죠. 배터리, 2차전지 배터리 value chain의 대표주이기도 합니다. 그 세계 최고 주식이죠, 이게 2차전지 배터리 부문에서. 특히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 대표주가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글로벌 매크로 변수, 이 영향으로 인해서 이 전기자동차, 고가 전기자동차 수요가 줄어든다. 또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저가 배터리를 많이 쓸 것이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 만드는 고가 배터리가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는 등 이런 막연한 분위기에 따른 이 영향으로 인해서 실적이 압도적으로 좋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같이 떨어지는 거, ETF로 묶여가지고 같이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와 주가와의 괴리가 굉장히 더 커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이 반영이 되지 않고 주가가 떨어졌을 때 체리픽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체리픽 종목으로 선정을 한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실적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LG전자, 이것도 우선주, 배당 수익률 면에서 우선주가 났다. 이게 왜 어닝 서프라이즈가 압도적이다. 이 전기차 부품 시장으로 새로 진출하는 신성장 동력을 달았죠. 어쨌든 전기차 부품 핵심 대표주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가 지금 새로운 날개를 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실적에 지금 가세하면서 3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점점 더 투자 대비 수익이 커진다. 그래서 신성장 동력을 달아서 기업 가치가 급속히 커지고 있다. 이런 것들이 지금 3분기 실적으로 확인되고 있고 주가에는 전혀 반영을 못하고 있는 매크로 분위기 때문에 주가도 이렇게 처져 있을 때, 이럴 때가 체리픽 기회죠. 물론 단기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는 여지는 매크로 변수 때문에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매크로 변수의 바닥을 정확하게 마켓 타이밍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단기 트레이딩으로 인한 픽은 아니다. 이걸 분명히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체리픽 세 번째 종목으로 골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식 투자 5계명에 충실한 거예요. 계명 이 돈 버는 기업을 사는 게 지금 이런 경우에 뚜렷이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다섯 번째 비싸게 사지 말라라는 게 이게 또 이번에 적용을 될 수 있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대부분 이 좋은 기업들은 비싸게 사는, 단기적으로 비싸게 사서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에 고통을 많이 감수해야 되는 부담을 안습니다.
이럴 때 좋은 가치의 주식이라도 주가가 비쌀 때 사서 고통 감내하는 기간이 길어지죠. 그런데 체리픽을 하면은 고통의 감내 기간이 훨씬 더 짧아지고 장기적으로 훌륭한 투자 수익을 더 누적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 동그라미에 체리픽 이후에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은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리픽 기회가 되는 거죠. 예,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